101호 MG님, 시간 나면 자주 온다는 거, 그 거짓말 사실이요? 어? 살 빼려고 지금 운동 가려고 그런가? 178에 92kg, 그것이 사람 몸이 아니요. 예, 그것만 잘 알고, 예, 오늘부터 나와가 약속했으니까 그것을 지켜야 돼. 우리들애가 약속을 지켜야지. 예, 그것이 약속을 안 지키는 건 배반이요. 예, 나하고 거시기 하겠다는 소린게, 알겠지? 예, 101호, 그러면은 안 돼요. 그러면은 아주 나빠요. 그러면은 사살당해요. 나가 은밀하게 또 조직도 이끌고 있어요. 요렇게럼, 예, 조직이 있어요. 보이지? 예, 조직이 있으니까 사정없이 나는 찌끄러져도 되겠다. 나는 또 조사범을 당하고